한국의 여성 디제이이자 프로듀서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위치한 프리미엄 클럽 CLUB BLABLA에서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함께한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번 공연은 팔로워 육백구십육만 명을 보유한 미국 래퍼 에이비, 유튜브 구독자 구백만 명의 글로벌 아티스트 CJ So Cool, 그리고 한국 대표 DJ DJ 아스테르가 함께한 초특급 라인업으로 구성돼 현지는 물론 국내외 EDM 업계의 관심을 모았다. DJ SIRO는 단순한 퍼포머가 아닌 이디엠과 하우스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프로듀서형 디제이로 직접 곡을 만들고 무대 위에서 이를 구현하는 아티스트다. 국내외 다양한 무대에서 실력을 입증해왔으며 자작곡 발매와 글로벌 디제이로서의 입지를 동시에 다져가고 있다. 이번 CLUB BLABLA 무대는 그녀가 세계적인 라인업 속에서도 독자적인 사운드 정체성과 무대 장악력으로 존재감을 입증한 자리였다. 특히 한국 이디엠 씬의 대표 아티스트 DJ 아스터와 함께한 콜라보 무대는 큰 주목을 받았다. DJ 에스터는 Waterbomb World DJ 페스티벌 스펙트럼 등 굵직한 국내 페스티벌에서 메인 스테이지를 맡아온 아티스트로 이날 두 사람의 협업은 현장 반응을 극대화했다. 공연 이후 현지 관계자들은 DJ SIRO는 음악을 설계하고 구현하는 진정한 프로듀서다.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 있는 디제이라며 호평을 전했다. DJ SIRO는 이번 공연을 계기로 본격적인 해외 활동 및 글로벌 프로젝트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며 다수의 신규 음원 발매도 준비 중이다.